네, OBS 최한송입니다. 뭐 참사 2주기를 맞아서 충북도하고 청주시가 7일부터 15일까지 추모 기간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보도를 보니까 김영환 충북도지사하고 김현기 청주시 의장이 12일에 음주의식을 하셨다고 그렇게 사진과 함께 떠 있습니다. 그 대통령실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좀 말씀을 듣고 싶고요. 대통령님은 오늘 오전 강연 등에서 공직자의 책임을 또 강조를 하셨습니다. 중앙정부 차원에서는 뭐 이게 좀 기강이 설 수도 있는데 뭐 방금 말씀드렸던 사례를 보면은 이제 지자체로 내려올수록 또 어떻게 보면 이제 또 당적이 다를수록 이런 부분에서 이제 기강이 서지 않는 약간은 좀 박자에 맞지 않는 기강이 무너지는 그런 경우가 좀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. 특히 뭐 청주시 의장 같은 경우는 추모 기간이라든 문제가 없다는 그런 입장을 밝히셨다고 해서 아무래도 국민들이 조금은 이 부분이 좀 걸리실 것 같은데 중앙과 지방 모두 기강을 좀 바로 세울 어떤 그런 방안 같은 것들 있는지 말씀 같이 좀 여쭙고 싶습니다.
죄송합니다. 제가 질문 내용 정확하게 잘 이해가 안 되고요. 오늘 대통령은 내일 참사 2주기를 앞두고 사고 현장을 방문했습니다. 지방자치단체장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해서 저희가 굳이 뭐 평가를 한다기보다요. 저희가 대통령실에서 일부러 다녀왔고 사고 현장 점검했고 핸드레일을 비롯한 당시 사고를 좀 더 피해를 방지할 수 있었던 대책들이 그동안 어떻게 되고 있는지 살펴보고 오는 여정이었습니다. 네.